금일 이더리움 머지 카운트다운을 보면서 가슴 졸이시는 분 많이 계셨죠? 혹시 이거 연기되는 거 아니야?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많이 걱정하셨죠? 하지만 제가 본업을 뒤로하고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 44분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완료라는 상황을 끝까지 다 지켜봤습니다. 이더리움 머지 성공 소식에 마음이 편안해졌고요. 이제 향후 이제 비트코인만 잘 받쳐준다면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문제없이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암호화폐 시대, 혼란의 시대가 끝나고 이더리움 클래식 시대가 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 변경하는 최근 들어 빅 이벤트로 정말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번 업데이트가 무사히 완료되었습니다. 작업증명이 뭐고 지분증명이 헷갈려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채굴자에게 모든 권한을 주고 채굴을 얻는 PoS 방식, 화면 보이시죠? 그리고 그 방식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상화폐 예치하는 방식, 즉 staking을 보상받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냥 이제는 좀 더 편하고 빠르고 그리고 에너지 절약을 하면서 뭔가 보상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신 것처럼 우리가 왜 이더리움 클래식이 왜 호재일까? 일단은 그걸 말씀드리기 앞서 일단은 이더리움 클래식 트위터 화면을 좀 보십시오. 아무래도 메인인 개발자 부테린 개발자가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마무리를 했고 이 머지의 행복함 그리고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어 정말 중요한 순간, 합병, 즉 머지를 도운 사람들을 매우 자랑스러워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 비탈릭 같은 경우도 불안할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트위터를 좀 보시면은 일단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관련된 거 만들어줘서 고맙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걸 보면서 우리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이 두 코인에 대해서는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일단은 이더리움 클래식 왜 호재일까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왜 자꾸 이더리움 클래식을 말씀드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일단은 세계 최대 이더마인 사이트에서 통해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채굴풀 가동을 중단하였다고 결정났어요. 그러면은 그 채굴자들 과연 어디로 갈까요? 이더리움 채굴이 종료되었으니 아무래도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가고 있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수많은 채굴 장비, 그죠? 어마무시하죠. 돈도 많이 들고 물론 전기료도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록 가격을 보면은 솔직히 우리가 만족할 가격은 아닙니다. 이미 선 반영된 듯한 느낌이 들고요. 당장의 가격은 보기에는 조금 아쉽지만은 이클 해시가 이렇게 이더리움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가는 모습, 이더마인의 해시 레이트만 보더라도 직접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당장의 가격은 좀 보기 좀 아쉽지만은 어쨌든 직접 눈으로 보신 것처럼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클이 해시가 높아졌기 때문에 보안성이 강화되고 있고, 즉 조금 더 멀리 바라보면은 어쨌든 보안성 강화, 그리고 많은 관심, 그리고 안전성, 그죠? 이 부분이 점점점 이더리움 클래식이 점점 우리가 생각하는 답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더리움 포스 전환에서 이더리움이 채굴이 종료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해시 레이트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이더리움 클래식 채굴로 오는 게 직접 보여지고 있고, 지금 290 해시 레이트보다 더 높아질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더리움이 현재 거의 1000 가까이 가다가 거의 740까지 내려갔어요. 이 숫자가 점점 더 낮아질 거고, 왜냐? 중단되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클래식이 점점 더 상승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시가 높아지면 과연 뭐가 좋을까요? 참여자는 점점점 많아질 거고 안전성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 그죠? 채굴자 정말 돈이 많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클을 채굴한다. 수익성과 연관돼 있죠? 그러면은 가격이 낮아져 있는 상황 아무래도 끌어올리지 않겠습니까? 그럼 정답이 나왔죠. 즉, 돈 많은 세력이 채굴자가 가격을 올렸으면 올렸지 떨어뜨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가 만약에 채굴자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죠? 물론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격이 좀 아쉬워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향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이 정말 그 상승 파동이 직접 눈으로 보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로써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채굴자들은 과연 어디로 가냐? 보시는 것처럼 이클 집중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시대가 오고 이제는 향후 미래에 점점 제대로 된 가치를 평가받는 그 시기가 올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것만으로 좀 아쉬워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아시죠? 미국 암호화폐 투자회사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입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1순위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그 다음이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비중이 좀 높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한 가지 한 가지씩 이유를 대면은 정말 이더리움 클래식, 어차피 우리가 걱정했던 부분, 이더리움 머지 부분 성공했고 이제는 그 시대가 온다. 근데 여러분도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갑자기 2018년도 11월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 때도 분위기가 비슷하다. 이거 뭐 반토막 4분의 1까지 가는 거 아니냐. 여러분, 상황이 그때랑 이거랑 조금 다릅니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향후 이제 제도권화 되고 통화 패권이 달러에서, 미국 달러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와 준다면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미래에 자녀들이 엄마 아빠 왜 이더리움 클래식 안 샀어? 이 말이 나오는 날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비록 이더리움 머지 완료 후 지금 당장은 급등하지 않고 먼저 상승하는 그런 만족스러운 부분이 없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기다린 만큼 보상해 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어요. 전망. 내가 투자를 해서 그래서 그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예측 참 어렵습니다. 워낙에 변수도 많고 각종 경제 지표도 봐야 되고요. 어떤 미국 관계자, 경제 전문 관계자분들도 체크해야 되고요. 그래서 새로운 변수들이 예측이 기반이 되는 현재 상황을 계속 바꿔버리고 그리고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예측하는 개개인 사람들 주관적으로 언급을 하며 자꾸 반영해서 투자에 임해야 돼요. 과거 실패했더라도 그 아픈 역사 학습하지 말아야 되고요. 그 실패, 과거를 교훈 삼아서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 네, 비스의 경제 이야기 다음에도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